버블 리본 지금 뜯어봤어요. <laughs> 완성! 꿀꿀. 안녕하세요, 루나덕이에요. 오래간만에 이 귀여운 친구들 꺼내봤어요. 지난번에 어, 이 코알라 영상이 나갔었죠? 이 코알라 이후에 또 이 친구 토끼 친구 떠서 Instagram에도 올렸었고요, 사진을. 그 다음에 팬더 친구도 떴어요. 어, <laughs> 코알라. 돼지 친구가 남았어요. 돼지만 하나 더 뜨면 아기 동물들 세트가 완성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, 어, 돼지 조립해보고 또 예쁘게 얘네들하고 코디하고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제가 틈나는 대로 이렇게 연핑크색 돼지를 조각조각 떠 놓았고요. 요거를 이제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. 올해 크리스마스는 그래도 다가올수록 좀 설레는 마음도 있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일상생활들 접할 때 안 좋은 소식 듣거나 막 그런 마음이 아프고 앞으로 이천이십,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떻게 펼쳐질까 그런 거에 대한 많은 생각이 들곤 해요.
생각을 해서 이런, 이런 사람들도 좀 이렇게 손으로 나눠 네, 그래서 한 가지는 또 물어볼 수 있게 하고, 그리고 가출하고 갈고 노는 청년.
아, 몸통을 이렇게 다 만들고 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완성이 돼가는 기분이 들거든요. 음, 팔, 다리, 어, 팔 붙여야 되고, 어, 귀, 코 붙이고 리본 달아야 하지만 왠지 이렇게 몸통이 완성되고 나면 거의 다 돼가는 느낌? 이렇게 드네요. 저는 얘가 팔까지 제가 다 떠놓은 줄 알았거든요. 그랬더니 귀하고 여기 코만 떠놨고요. 팔을 떠놓지 않아서 요 팔 두 개를 팔 떠놓은 것 같은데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. 좀 오래전에 이 인형을 떠놨어서 그러니까 뜨고 바로 조립을 해야 되는데 다른 게 할 게 많아가지고 이 조립이 늦어졌거든요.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어, 제가 평소 보고 싶었던 영상도 보고 그러면서, 어, 이 시간을 또 즐기고 있어서 어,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다 완성해서 아기 돼지, 코알라, 아기 판다, 토끼 얘네들 사진 촬영하고 집으로 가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 열심히 해볼게요. 드디어 한 개를 다 떴습니다. 이렇게 떴습니다. 솜 넣어서 붙이는 작업 해볼게요. 저녁이 되니까 배가 조금 고파지네요. 오늘 김밥을 엄청 집에서 많이 말아서 먹었거든요. 그랬더니 든든했었는데 저녁이 되니까, 그리고 이거 보니까 솜사탕도 먹고 싶어요. 캔디 하나 먹어야 되겠다. 저 이 초콜릿 좋아하거든요. 빙도르. 음, 맛있다. 피곤할 땐 당분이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. 음, 팔이 이렇게 달아지고 있어요. <laughs> 귀예요. 이 귀를 먹으려고 지금 뜯어봤어요. 음, 견과류도 씹히고 참 좋네요.
빨리 완성해야 집에 갈 텐데. 음. 오잉 오잉 꿀꿀. 인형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참 재밌고요. 만들고 나면 너무 예-, 사랑스럽고 예뻐요. 코 달았어요. 눈하고 이게 콧구멍이 있거든요. 그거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코바늘로 사슬뜨기해서 리본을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좀 발랄한 리본이죠. <laughs> 드디어 완성! 꿀꿀 꿀꿀꿀꿀. 사랑해요, 여러분. 볼에 브러셔를 좀 발라줘야 되겠어요. 생동감을 더하기 위해서. 아, 귀엽다. <laughs> 정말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아기 돼지 같아요. 완성했고요. 친구들 나란히 이렇게 세워볼게요. 아기 돼지, 아기 판다, 아기 코알라, 아기 토끼. 이렇게 네 마리가 친구거든요. 얘네들 이제 다 완성했어요. 예쁜 곳에서 단체 사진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, 여러분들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안녕.